계곡에 눈이 한번 싹 내려서 포인트가 더 예뻐졌습니다. 여기는 좀 살살 얼었네. 어? <laughs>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얼음 안에 고기들 노는 게 보이네요. 다 왔다. <laughs> 여기 포인트는 계곡물이 이렇게 쭉 흘러서, 이렇게 쭉 흘러서 이쪽이 이렇게 푹 파여 있거든요. 그래서 물들이 여기 한번 고였다가 이렇게 흘러내려가거든요. 여기 한 수심 2m 정도 나오길래 여기다가 얼음구멍 하나 뚫어 갖고 오늘은 낚시 한번 해보려고요. 여기가 제일 깊은 포인트거든요. 근데 얼음이 너무 두껍게 얼어서 물속이 보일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보시면 <laughs> 이거 뚫으려면 고생 좀 하겠네요.
아이고 힘들어. <laughs> <laughs> 아직 얼음 다 깬 것도 아닌데 두께가 꽤 되죠. 이야. 아, 진짜 두껍다. <laughs> 아, 뚫렸다. 아이고. <laughs> 다 뚫었다. 이게 지금 나무 그림자 때문에 물속이 잘 안 보이네요. 이렇게 안 보일라나? 어, 보인다. <laughs> 이렇게. 사실 좀 더 저쪽을 뚫었어야 되는데 너무 이쪽으로 뚫어버렸어요. 저쪽이 수심이 더 깊은데, 무튼 <laughs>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오늘 미끼는 어분 글루텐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좀 질게 해서 이렇게 써볼게요. <laughs> 귀엽죠? 오늘 채비는 500번대 릴에 이거 빙어 낚시 뗀 것 같은데 이 로드 인터넷에서 만 얼마 주고 샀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찌는 집에서 굴러다니는 작은 찌 하나 갖고 왔고요.
이 바늘이 굉장히 작은 바늘이에요. 요게 아마 견지낚시 바늘인 것 같아요. 요거 써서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미끼 진짜 조그마네. 수심은 바닥에서 조금 띄워놓은 정도 줬거든요. 아마 제가 망치질을 하도 해서 고기들 다 도망가서 한동안은 입질은 없을 거예요. 일단 이렇게 놓고 여유롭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돌이 박혀 있던 데라서 비교적 쉽게 뚫었어요. <laughs> 근데 뚫길 잘했네요. <laughs> 보시면 <laughs> 요만하게 달아서 한번 해볼게요. 입질한다. <laughs> 근데 애들이 너무 작아서 삼키진 못하고 좀 이렇게 쪼아 먹는 것 같아요. <laughs> 한번 채봐야겠다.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아우 귀여워라. 뭐냐 이거. 아이고, 갈겨니 같죠? 갈겨니? <laughs> 일단 너무 작네요. 일단 놔줄게요. <laughs> 참. 그냥 톡톡 칠 때 챔질하면 다 나오네요. 나오기는. 아이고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아이고, 이걸 어떡해. 너무 작아. <laughs> 아이고. 여기다가 입질이 너무 예민한 것 같아서 부력이 더 작은, 더 조그만 찌로 바꿔줬어요. 네, 다시 해볼게요. <laughs> 엄청 미세하긴 한데 입질이 오긴 하네요. 아이고, 조그매라. <laughs> 아이고야. <laughs> 일단 넣어놓을게요. <laughs> 사이즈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그래도 입질이 좀 표현이 되네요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<laughs> 사이즈가 조금씩은 커지네요. 사실 도리뱅뱅으로 먹으려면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더 맛있긴 하거든요. 뼈째 먹을 수 있으니까. 일단 모아보고 방생할지 뭐 가져가서 먹을지 여기서 요리를 해서 먹을지 고민을 해볼게요. 구멍도 조금 넓혀주고 어항도 확장 공사를 해줬습니다. <laughs> 좀 더 잡힐 것 같아서 좀 넓혀줬어요. 까마귀가 화가 많이 났나 봐요. <laughs> 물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미끼를 넣으면 찌까지 이렇게 쭉 담가서 <laughs> 찌는 이렇게 서고 고기들이 다 도망갔네.
왔다. 물어라. 물어라. 그래, 좋았어. <laughs> 얘는 좀 크다. 제가 여기 포인트에서 작년 여름에 낚시도 하고 통발도 했었는데 어종도 엄청 다양하고 큰 녀석들을 많이 잡았었거든요. 영상도 찍어 놓은 게 있어요, 유튜브에. 그래서 좀 기대가 됩니다. 분명 이렇게 작은 녀석들만 있지 않을 거기 때문에 혹시 큰 녀석 하나 나올까 기대하면서 <laughs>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얘는 조금 크네. 지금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눈이 오고 있네요. 오늘 오후에 눈 소식 있더니 조금씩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저게 양이 많진 않지만 간단하게 안주 만들어서 먹고 가도록 할게요. <laughs> 눈도 오니까 얼른 간단하게 손질해 줄게요. 이렇게 잡고 여기 아가미 뒤쪽 가르고 항문 부분까지 가위로 이렇게 잘라줍니다. 내장이랑 비늘만 제거할 거거든요.
이렇게. 그 다음에 이 뒤쪽을 쭉 당기시면 이런 식으로 내장이 나오거든요. 그리고 안에 보시면 까만 부분 이런 것들 있어요. 이런 걸 이렇게 손톱으로 긁으면 금방 벗겨지거든요. 싹 벗겨서 한번 닦아주고요. 여기 장갑 벗고 해야겠다. 그리고 비늘을 벗겨줘야 되는데 가위로 이렇게 긁으셔도 금방 벗길 수 있는데 더 손쉽게 손톱으로 이렇게 해도 싹 벗겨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이런 식으로 쉽게 벗기실 수 있어요. 그리고 한번 헹궈주면 비늘 벗겼고 내장 제거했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손질 마무리 할게요. 나머지도 싹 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손질해 놓은 거 일단 약불에 올려 놓을게요. 불을 최대한 줄여서 약간 눌러붙게 해줄게요. 이거 식용유거든요. 식용유로 살짝 잠길 정도만 부어줄게요. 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네, 이 정도 해서 불을 세게 해줍니다. 튈 수도 있으니까 조금 닫아 놓을게요. 이렇게 어느 정도 튀겨지면 <laughs> 진짬뽕 소스.
<laughs> 먹어보자. 도리뱅뱅이 좀 타가지고. 아이고, 청아가 얼음이네, 얼음이야. <laughs> 어쩔 수 없이 <laughs> 숟가락으로 퍼먹을게요. 근데 맛있겠다. <laughs> 이게 보기에 이런데 정말 과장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. 엄청 고소하고 맵고 바삭바삭하고, 와, 미쳤다. 이게 많이 먹어본 맛인데 무슨 맛이지? 멸치볶음 맛 나요. 멸치볶음 맛. 조금 덜 태웠으면 좋았을걸. 근데 맛에서는 탄 맛은 전혀 안 나요. 이게 양념이 탄 건지 너무 눌러붙었네. 한 잔 해갖고.
엄청 고소하고 바삭하고 너무 맛있습니다. 역시 작은 걸로 해야 돼요, 도리뱅뱅은. 뼈도 하나도 안 씹히고. 아, 진짜 맛있다. 아쉬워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라면이거든요. 김치찌개 맛나서. <laughs> 지금 눈이 좀 그치긴 했는데 그래도 풍경 너무 멋집니다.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생각보다 취사나 채집이 안 되는 지역이 굉장히 많아요. 저는 사전에 다 알아보고 진행하는 거니까 혹시 뭐 채집이나 뭐 취사하실 분들은 알아보고 진행하세요. 아, 눈 맞으면서 또 라면도 먹네. <laughs> 지금 영상에 눈 오는 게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낭만적입니다. 뭐 어쨌든 오늘도 맛있게 한 끼 해결했고요. 이제 싹 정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